오른쪽 앞판과 왼쪽 앞판을 연결한 후에 주머니를 만들어야 되는 위치까지 떠줬어요. 그 다음에 이 주머니를 뚫어야 되는 위치에 이렇게 마커를 표시해 주시고요. 이 위치까지 한번 쭉 떠볼게요. 주머니 위치를 왔으면 주머니 코수만큼 별도 실이나 이제 다른 줄바늘에 옮겨 놓을게요. 그대로 옮겨주세요. 주머니 코수만큼 이제 옮겨놨으면 이 코수만큼 손가락으로 가마코를 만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쉬어둔 코수만큼 만들었으면 이 다음 코로 넘어가서 그대로 떠주시면 됩니다. 뒤집어서 안쪽 면 보고 안뜨기로 가마코 부분도 쭉 안뜨기로 떠주시면 되세요.
걸어놔야 되네.
이제 이렇게 계속 메리야스 뜨기로 앞판과 뒷판 연결하기 전까지 쭉 떠주시면 되세요. 주머니를 떠볼게요. 쉬어두었던 코를 그대로 바늘에 옮겨 끼워 주었어요. 그 다음에 주머니를 뜰 실을 가져오셔서 양 사이드에 이제 시접코가 하나씩 더 필요하기 때문에 첫 코 매듭으로 코를 하나 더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연결해서 다음 코부터 쭉 겉뜨기로 한 단을 뜰게요. 그리고 마지막에 시접코 한 코를 가마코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서 안쪽 면을 보고 뜨셔야 되는데, 이때 이제 주머니가 바깥에서 메리야스, 안뜨기 메리야스로 보여지게 뜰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겉뜨기로 한 단을 뜰게요. 다시 뒤집어서 겉면을 보고 이번에는 안뜨기를 떠야 안뜨기 메리야스가 바깥에 보여지겠죠?
다시 뒤집어서 겉뜨기, 다시 뒤집어서 안뜨기, 이렇게 해서 계속 안뜨기 메리야스가 요 바깥쪽에 요거 주머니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벌렸을 때 보이는 면이 이제 안뜨기 메리야스가 될 수 있도록 쭉 떠주시면 되세요. 주머니 길이를 보시고 사이즈에 맞춰서 뜨고 올게요. 주머니를 원하는 길이까지 뜨셨으면 엎어씌워 코 마무리로 마무리해 주시고요. 이제 옆면과 밑면을 돗바늘로 꼬매 볼게요. 이제 연결을 하기 위해서 요 몸판에 라인을 먼저 잡아주시는 게 좋거든요. 보면 이제 몸판 실과 다른 색 컬러의 실로 이렇게 라인을 먼저 잡아줬어요. 그래서 코 모양을 보시면 코 모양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코가 있고 아래로 내려가는 코가 있거든요. 위로 올라가는 모양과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의 코가 있어요. 이때 뭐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같은 라인을 잡으셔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같은 뭐 한번 올라가는 라인으로 내가 잡겠다 하면 계속 같게 올라가는 라인으로 이렇게 표시를 미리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. 내가 연결할 위치를 헷갈리지 않도록 라인을 잡아주었어요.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었고 이제 몸판 실을 가져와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. 주머니를 몸판과 연결해 볼게요. 지금 이 주머니를 저희가 양쪽에 시접코를 한 코씩 더 떠주었어요. 그러면 이제 이 시접코 끝코랑 두 번째 코 사이에 요 끝코와 두 번째 코 사이 요 실이 있거든요. 이 실을 먼저 걸어줄게요. 실을 걸고 그 다음에 이제 몸판 우리가 아까 미리 걸어놨던 표시해 놓은 라인을 타고 이제 통과시켜 줄 건데, 요 통과해 놓은 그 라인에 코 요 한 가닥 있죠. 요 가닥을 살짝 반 가르듯이 통과시켜주세요. 요거를 가르면서 통과시켜서 전체를 다 뚫는 게 아니고 반씩. 그 다음에 다음 이 주머니 끝코랑 두 번째 코 사이에 이렇게 벌려보면 가로로 지나가는 실이 보이실 거예요. 요 실을 걸어주면 되는데, 이때 이제 저희가 요거 실을 두 단마다 하나씩 이렇게 지금 엇갈려 가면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저는 두 단마다 한 개씩 걸 거예요. 그래서 한 줄 건너뛰고 다음 줄을 걸어서 통과. 그런 다음에 반대편도 지금 위에 있는 거 하나 이렇게 통과. 가르면서 통과시켜주고, 그 다음 다시 이 주머니에 있는 실 한 줄 건너뛰고 다음 줄에다가 걸고 이렇게 통과. 이렇게 계속 걸어주시면 되는데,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얘를 너무 많이 타이트하게 당기지 않으시는 거예요. 얘를 많이 당겨버리면 이 앞에서 봤을 때 요 당긴 라인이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면서 티가 나게 돼요. 그러니까 최대한 느슨하게 약간 여유 있는 여유분을 좀 주시면서 얘를 두 개를 연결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얘네가 앞에서 봤을 때 이 주머니를 연결한 부분이 티가 덜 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연결 부위가 실이 좀 여유가 있게끔 다시 또 한 칸 건너뛰고 연결. 이걸 쭉 한번 가볼게요.
제 마지막 끝부분까지 왔어요. 그럼 맨 끝에 밑에는 약간 이렇게 사슬 모양처럼 우리 어퍼시어 코마무리 했기 때문에 사슬 모양이 있을 거예요. 이 사슬을 통과해서 이렇게 마지막 끝 라인 해주시고 옆 라인은 끝났죠. 이제 요 줄 해놓은 거는 빼놓으시면 돼요. 빼고 이제 뒤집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내가 라인을 꼬맨 자국이 그렇게 티가 나도록 보이진 않는지, 안 보여야 정상입니다. 이렇게 안 보이게 하는 게 더 좋겠죠. 그리고 이제 밑변을 또 꼬매 볼게요. 이렇게 뒤집어서 그대로 요것도 표시해 놓고 가시면 좋은데 표시를 안 하셔도 큰 상관은 없어요. 이게 이제 같은 코 개수만큼 한 거니까 그대로 요 코와 반코 밑에 보이는 그대로 코 하나랑 하나당 하나씩 매치를 잘 시키시면서 이렇게 얘도 요거를 반 가르고 요것도 반코, 사슬 모양 중에 바깥쪽 반코 이렇게 두 가닥을 통과 해서 확실하지 않다 그러면 다 표시해 놓고 가시는 게 좋겠죠? 이렇게 얘도 너무 당기지 말고 이렇게 느슨하게 얘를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. 요 실을 이렇게 느슨하게. 그래야 앞에서 또 티가 안 나겠죠?
이제 마지막 코까지 쭉 연결을 해줬어요. 난 다음에 또 얘도 뒤집어서 앞에서 이렇게 내가 얘를 너무 많이 당겨서 티가 많이 나는지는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, 괜찮으면 이제 반대쪽 얘도 똑같이 아까랑 반코를 집어서 통과시켜 주시고, 그 다음에 옆 라인 코와 코 사이, 이게 이제는 얘를 거꾸로 보는 거기 때문에 코와 코 사이가 이 코 모양을 반대로 보셔야 돼요. 이쪽으로 봤을 때가 지금 우리가 떠나간 방향인데 요 방향으로 봤을 때 코와 코 사이, 코 모양을 잘 보시고 끝 코랑 두 번째 코 사이를 이렇게 끝 코와 두 번째 코 사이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그 위치 그대로 라인을 잘 확인해 주세요. 다음에 또 다음 코 반 갈라서 통과하고, 다음에 여기서 또 한 칸 건너뛰고 다음 두 번째마다 또 이렇게 걸고 통과. 이렇게 반대쪽도 쭉 가볼게요.
자, 끝까지 다 왔어요. 마지막은 한 번 더 이 몸판 쪽에 있는 코를 연결해서 마무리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실은 옆으로 이제 실 숨겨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또 라인은 빼주시고 라인 실은 그 다음에 한번 뒤집어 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가 잘 티 안 나게 연결이 됐는지 안에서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나머지 실들은 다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